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입니다. 어떤 분께서는 숯불구이 치킨을 시켰는데 안에서 정말로 숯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직원은 환불해 주지도 않고 다음에 더 신경 써서 가져다 주겠다고 하였고, 사장은 직원이 어제 처음 와서 교육이 안 됐다며 얼버무렸다고 합니다. 당일에 식약처와 구청에 신고했다고 하는데요. 식약처 위생검사 결과로 문자가 왔는데 이런 조리도구로 조리를 하고 있었다고 하네요. 결국 식품위생법으로 행정처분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번엔 우리 가족이 그 몹쓸병에 걸려 격리하는 기념으로 인생은 실전이라는 것을 몸소 실천한 사람들을 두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돈 빌리고 군대 간 친구한테 돈 받은 친구입니다. 한 친구가 갑자기 돈이 부족하다며 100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글쓴이가 100만 원은 없다고 하자 얼마 빌려줄 수 있냐고 대놓고 물어보는데요. 부모님한테 100, 다른 친구한테 100 빌렸는데 100이 모자라다며 100을 더 빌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글쓴이가 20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다고 하자 20이라도 빌려달라고 하여 결국 빌려줬다는데요. 입금일이 되어 입금해달라고 하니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렸는데 입금이 되지 않아 다음날 돈 받았냐고 물어보자 안 받았다고 하더니 그대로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군대를 갔다는데요. 글쓴이는 바로 국민신문고에 민원을 넣었다고 합니다. 육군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훈련병이 돈을 빌려달라고 해서 거절하다가 20만 원을 빌려줬고 받기로 한 날짜에 계속 연락하여도 결국 카카오톡도 탈퇴하고 페북까지도 비활성화하여 메시지를 보낼 수 없어 이렇게 민원을 넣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얼마 있지 않아 친구의 엄마한테 문자가 왔는데 친구의 엄마는 아들도 잘못했지만 친구라는 너가 어떻게 군에 간 친구에게 그렇게 나쁜 짓을 하냐며 오히려 글쓴이를 나무랐다고 하네요. 아들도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부대에서 전화받고 정말 화가 났다며 글쓴이가 실수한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결국 엄마한테 계좌를 보내 돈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전 여친과 법정 데이트 한 사람입니다. FM코리아의 변론기일 통지서 사진이 한 장 올라오는데요. 전 여친이 보증금 먹고 튀어서 인실 X를 하기로 했다는 글과 함께였습니다. 글쓴이 보증금을 여자가 어떻게 받아갔냐는 질문에는 본인이 보증금을 대줬는데 걔가 잠수를 탔다고 하고 금액이 얼마냐고 물어보자 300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 다음 글로 준비 과정을 써 올렸는데 모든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모든 카톡을 캡처해서 제출하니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했다고 합니다. 카카오페이로 돈 준 것도 입금 내역에 포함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본인을 가명으로 만났다고 합니다. 카톡에 기본으로 그렇게 저장돼 있어서 그렇게 불렀는데 막상 핸드폰 신원 조회해보니 다른 이름이었다는데요.
직장 여기 다녀 해서 앞에서 만난 경우도 있어 믿고 있었는데 막상 그 직장에 다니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글쓴이가 이사도 도와주고 짐 정리하는 것까지 도와줘서 주소까지 파악했는데 헤어지고 나서 가보니까 방까지 빼고 잠적을 했다는데요. 가족 관계 증명서를 떼서 집으로 소장을 보내려고 했지만 집에서 아주 오래전에 나가서 없다며 본인한테 보낼 수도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시송달로 보내면 읽던 안 읽던 읽은 것으로 처리해 버린다고 하여 공시송달로 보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 달 후에 법정 사진과 함께 후기를 남겼는데 빡쳐서 400만원 받겠다고 했더니 변호사가 못 받을 수도 있지만 찔러나 보라고 해서 찔렀는데 피의자가 나오지도 않아 원고 승소 판결 떴다고 합니다. 강제집행해서 통장 압류에 경매 채권 추심까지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돈을 안 주면 채무불이행자, 명제 등실을 하고 신용불량자를 만들어 버릴 것이라고 하는데 화차 실사판을 오히려 역공해버린 케이스로 남을 것 같네요. 다음은 중고나라 10만원 사기친 놈 응징한 사람입니다. 한 보배드림 유저가 2019년 10월경에 사제 차키를 잃어버려서 차키를 산다고 중고나라에 글을 올렸더니 사기꾼에게 연락이 와서 결국 10만원을 날렸다고 합니다. 감정 소모하지 않고 바로 경찰서에 가서 진정서를 제출하였고 한참이 지나 잊고 있던 터에 사기꾼을 잡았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변제 능력이 안 된다며 돈을 안 줬다고 합니다. 결국 소송 비용에만 95,000원을 투자하여 민사를 진행했다는데요. 피고가 원고에게 물품 대금을 받은 후 물품을 보내주지 않고 연락을 두절하여 금전적 피해를 입고 그 외에도 많은 시간을 빼앗기고 정신적 피해를 입은 것까지 포함하여 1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소송이었다고 합니다. 주소와 이름을 모르고 대포폰에 대포통장이어도 상관없이 계좌번호와 폰번호만으로 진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은행에도 계좌주의 주민번호와 주소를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 물어보고 통신사에도 사실조회 신청을 하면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 우리은행에서 이렇게 고객 인적 사항을 보내줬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대구 사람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보정명령 요청서라는 것을 통해 사기꾼의 주민등록 초본을 발급할 것을 요청할 수 있어서 결국 주민등록 초본까지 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진짜 주소로 소장을 송달한다고 하는데요. 1차 송달 땐 가족이 받고 2차 송달 때도 사람이 없었지만 받은 걸로 간주해버린다고 하네요. 첫 재판 때는 글쓴이도 일이 있어 못 갔는데 사기꾼 역시 오지 않아 쌍불 처리가 되었고 2차 변론 기일 때는 글쓴이가 출석하여 진정성 있는 사과 한마디면 소 취하해 주려고 했지만 사기꾼이 출석하지 않아 변론을 했는데 판사가 10만원 사기당하고 왜 1,000만원을 걸었느냐고 물어보자 본인도 1,000만원은 아닌 것 같고 50만원이면 될 것 같다면서 사과 한마디만 건넨다면 소 취하해 줄 생각이었지만 재판장도 오지 않았고 사과에 전화도 오지 않았으며 그에게 사기당한 사람들이 20건이 넘는데 소액이라고 넘기지 않고 형사, 민사 끝까지 진행했더라면 피해자가 더 이상 안 생겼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원고 승소 50만원으로 마무리되었다는데요. 이후로는 채무 불이행자 명부 등재를 시켜 신용불량자를 만들어 버릴 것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호의를 둘리로 받아들인 여사님의 사이다 썰입니다. 글쓴이의 선배는 술을 굉장히 좋아해서 한 달에 대리운전만 15번을 부르고 함께 술을 먹으면 술 못 먹는 글쓴이가 대리기사를 해줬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주말에도 선배와 술자리를 가지고는 술을 안 먹은 글쓴이가 운전하고 가다가 신호대기를 하고 있는데 뒤에서 차가 쿵 하고 박았다고 합니다. 옆에 식당에서 차를 후진으로 빼던 차가 뒷범퍼를 박은 거였는데요. 사고 부위를 확인하고 있으니 가해 차주 아주머니가 고개만 빼꼼 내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배는 차가 92년식 벤츠 S클래스였다고 하는데요. 부품 구하기도 힘들고 수리도 오래 걸린다며 먼저 덴트집 가서 할 테니 5만원만 달라고 했는데 갑자기 아주머니는 불같이 화를 내며 본인은 도로에 차가 없는 걸 확인하고 후진을 했다며 오히려 글쓴이네가 잘못한 거라고 했다고 합니다. 선배가 차근차근 다시 이건 아주머니가 잘못하신 거고 사고 접수하면 일이 너무 커질 테니 그냥 5만원만 달라고 아주머니를 달랬다고 하는데요. 아주머니가 남편을 부를 테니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하더니 어디에 전화를 했는데 조금 있다가 경찰차가 왔다고 합니다. 선배가 아줌마한테 5만원만 달라고 할 때 술 냄새가 풍겼다며 남편한테 전화하는 척 음주운전자와 사고 났다고 경찰에 전화를 했던 건데요. 당연히 음주 측정을 해도 아무것도 뜨지 않았고 엉겁결에 선배도 측정했지만 0.04% 밖에 안 나왔다고 합니다. 이제 선배도 열이 받아 우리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자꾸 허위 진술 하시냐며 그렇게 못 믿어오면 경찰도 온 김에 CCTV 따져보자고 했다는데요. 그때서야 미안하다고 5만원을 슬그머니 건넸다고 하는데 선배는 벤츠 수리비로 5만원 달라는 게 그리 아까웠냐며 그냥 보험사 불러서 원칙대로 하라고 했고 벤츠라는 소리를 들은 아주머니는 눈이 동그래졌다고 합니다. 그냥 오래된 자동차인 줄 알았는데 벤츠라서 놀란 건데요. 아줌마는 미안하다며 끝까지 보험사를 부르지 않았지만 이미 글쓴이 쪽 보험사는 출동해서 조사를 시작했고 상대편 보험사에서 대물 접수할 테니 사업소 가서 수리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머니에게는 연식 오래된 외제차가 기피 대상 1순위라며 부품 수급에 문제 생기면 렌트비로만 아주머니 대물한도 넘을지도 모른다고 이야기했다는데요. 그때서야 아주머니는 울먹울먹 하셨고 선배는 한 달 동안 동급 차량으로 렌트하고 다녔다고 하네요. 그와 반대의 경우도 있었다는데요. 출근길에 올림픽 상습 정체 구간에서 뭔가 쾅 하고 들이받길래 인상을 쓰며 내렸더니 할아버지가 상대방 차주였다고 합니다. 내리자마자 죄송하다며 연신 폴더 인사를 하시고 죄송하다고 하셨다는데요. 할머니가 전날 급하게 병원에 입원해 아침에 잠깐 들러 짐을 챙기고 병원으로 가는 중에 마음이 급해서 사고를 냈다며 계속 다친 데는 없냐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뒷범퍼가 사실은 많이 깨졌지만 계속 다친 데 없냐고 걱정해주는 할아버지를 보니 뭔가 마음이 불편해서 어차피 교환하려고 했던 뒷범퍼니 그냥 가시라고 보내드렸다고 하네요. 말 한마디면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은 말 그대로 legend of legend 속담이 아닐까 싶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